이번 영상은 수집인의 기본 자세인 동전 뒤집기입니다. 동전 뒤집기란 영상 보시는 거와 같이 동전을 뒤집는 거입니다. 장갑은 꼭 착용하고 동전을 만지세요. 맨손으로 만지면 돈독 오릅니다. 반드시 장갑 착용 잊지 마세요. 동전을 뒤집을 때는 반듯하게 뒤집으면서 특년도와 회전 에러를 찾습니다. 회전 에러 말고도 다양한 에러 주화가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상하다 생각하는 것들은 따로 놓고 재확인하며 에러 동전 공부하시면 됩니다. 동전을 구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현금 이용. 현금 사용 후 잔돈 받기. 현금 이용을 습관화하고 대형마트보단 시장을 적극 이용합니다. 두 번째, 은행 동전 교환. 어디든 동전 교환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지인들에게 알리기. 화폐 수집한다고 알려서 동전 은행에 넣지 말고 달라고 하기입니다. 동전 뒤집기는 수집인의 기본 자세이며 정신 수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허리와 목이 아프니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세요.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질환도 생길 수 있으니 민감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뒤집기로 1998년 500원을 3개 찾았습니다. 꾸준히 정진하시고 좋은 발품과 뒤집기로 득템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나온 98년 500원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98 500원을 찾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동전 뒤집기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